철강의 연금술사 열처리. 열처리의 정의와 목적 및 종류.
자, 여러분. 오늘은 신소재 개발 티에프티 구성과 관련을 해서 회의를 소집했습니다. 아, 여러분 모두 아시다시피 우리 경쟁업체가 지난달에 신소재를 개발하여 출시함으로써 엠에스 일 위를 꾸준히 지켜오던 우리 회사의 매출액이 다소 감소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에 우리 회사는 사원들을 중심으로, 어, 새로 개발하는 업무의 제품 구상, 제조, 가공의 핵심 파트를 담당할 티에프티를 구성하기로 했습니다. 어, 중요한 업무인 만큼 나후원 사장님이 적극 후원해 주실 것이며 오늘 이 자리에도 참석을 해 주셨습니다.
아, 송 팀장. 그 티에프티 멤버는 정해졌습니까?
네, 해당 분야에서, 어, 실력을 발휘하고 있는 사원들을 중심으로 구성을 했습니다. 자, 화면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아, 먼저 신철강 대리입니다. 에, 제품 구상과 제조에서 뛰어난 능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다음 봉화열 대리입니다. 모델링과 원형 제조에서 뛰어난 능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아, 마지막으로 이집념 사원입니다. 후처리 가공 등에서 아주 우수한 잠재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패기 있는 친구들로 잘 구성이 되었군요. 아, 본 업무는 앞으로 우리 회사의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서 아주 중요한 일이라는 걸 여러분도 모두 알고 있을 겁니다. 적극적으로 지원해 줄 테니 수명과 성능이 우수한 신제품을 개발해 보기 바랍니다.
네,
네!
네, 열심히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laughs> 그 어느 때보다 책임감이 느껴지는 일인걸요.
<laughs> 그러게요. 하지만 회사가 적극 지원해준다니 의욕이 생기는데요.
선배님들 잘 부탁드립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래, 열심히 해봅시다.
그래, 열심히 해봅시다. 우리 세 명이 함께 있으니 모델링에서 원형 제조 및 후처리 가공까지 모든 실력을 갖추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네요. 이제 승패는 당연히 경쟁업체보다 수명과 성능이 좀 더 우수한 제품을 개발하는 거에 달려있다고 생각해요. 무엇부터 시작을 해야 할까요?
항상 기본이 중요한 거니까 우선 재료의 특성과 더불어서 열처리 기술이 제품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 차근차근 알아보는 게 도움을 줄 것 같은데, 어, 여러분들 생각은 어떤가요?
어, 좋은 생각이네요.
아, 좋은 생각이네요.
각자 업무를 진행하면서 매일 오후 시간에 모여서 한 시간 정도 스터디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요. 세 명이 하루씩 돌아가면서 스터디 준비를 주도적으로 해오고 어, 다른 사람들은 먼저 한 번씩 살펴보고 오는 것으로 합시다.
선배님들, 오늘부터 시작하는 게 어떨까요? <laughs> 아, 내일까지 기다리지 못할 것 같아요.
<laughs> 그래? 그러자고. 오늘은 내가 먼저 어, 열처리의 개요와 목적 등에 대해서 준비를 해볼 테니까 이따 오후까지 각자 틈틈이 시간을 내서 준비를 해옵시다. 파이팅!
파이팅!
자, 다들 오늘 스터디할 내용을 한번 살펴보고 오셨나요?
네, 업무 중간중간 시간 날 때 살펴보고 왔습니다.
그럼 이집념 씨, 열처리가 뭔가요?
열처리요?
여러분은 열처리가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적은 후 확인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이번 차시에 여러분이 학습하실 내용과 학습 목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열처리가 무엇이며 제조 공정에서 어떠한 비중을 차지하는지에 대하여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열처리를 간략하게 정의하면 제품의 수명과 성능 개선 및 가공이 용이하게 하는 제조 공정의 전후 처리 기술이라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 일 차시에서는 이러한 열처리의 의미와 목적 및 어떠한 방법들이 있는가를 살펴봄으로써 본 차시가 끝나면 여러분은 열처리의 정의, 목적, 종류 및 각각의 특징에 대해서 설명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이번 스터디 모임을 통해서 우리는 열처리에 관한 전반적인 지식을 얻을 수 있을 텐데요. 본격적으로 자세히 살펴보기 전에 지금은 먼저 열처리에 관한 예비 지식을 소개할까 합니다. 그냥 나 혼자 이야기를 하면 재미가 없으니까 우리 문제로 공부를 해볼까요?
네, 아, 재밌겠는데요?
<laughs> 저도 좋아요.
그럼 제가 열처리와 관련해서 열 가지의 문제를 내겠습니다. 제가 하는 말이 맞는다고 생각하면 O, 틀리다고 생각하면 X를 들어주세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경도가 크면 취약하고 연성이 크면 인성이 크게 됩니까? O일까요? X일까요? 다음 이 번 문제입니다. 담금질한 강은 강도, 경도가 가장 크다. O일까요? X일까요? 자, 삼 번 문제입니다. 담금질을 반복하는 횟수는 이 회까지는 허락될 수 있다. O일까요? 사 번입니다. 직경이 이십오 밀리미터의 에스 사십 씨를 담금질하면 중심까지 경화되어진다. O일까요? X일까요? 오 번. 탄성률은 담금질에 의해 커진다. O일까요? X일까요? 계속해서 육 번 문제 드리겠습니다. 담금질 유지 시간은 부품의 크기에 의해 변한다. 맞으면 O, 틀리면 X를 선택해주세요. 칠 번. 조질 후의 기계적 성질은 경도만으로 평가된다. 맞으면 O, 틀리면 X를 선택해주세요. 팔 번. 합금강은 열 처리하지 않아도 그대로 사용할 수 있다. 맞으면 O, 틀리면 X를 선택해주세요. 구 번. 과침탄은 사용될 길이 없다. 맞으면 O, 틀리면 X를 선택해주세요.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십 번. 침탄은 저탄소강에, 질화는 중탄소강에 적합하다. 맞으면 O, 틀리면 X를 선택해주세요. 자, 열 문제를 모두 다 풀어봤는데요. 어, 이집념 씨와 봉대리님 모두 예비 지식이 풍부하시네요.
아, 아니에요. 봉대리는 몰라도 전 모르는 문제가 더 많았는걸요.
<laughs> 전 얼떨결에 맞추기는 했는데 어려운 부분도 많더라고요.
지금 잘 모르는 부분이 있더라도 앞으로 계속 스터디 모임을 하면서 다 알게 될 거예요. 말 그대로 지금 살펴본 내용은 예비 지식이니까 앞으로 더 자세히 살펴보게 될 겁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열처리가 무엇인지 살펴볼까요? 앞서 열처리에 대해서 검색해 본 것과 같이 열처리는 금속이나 합금에 요구되는 여러 가지 기계적, 물리적, 화학적 성질을 개선하거나 또는 부여하기 위한 목적으로 가열과 냉각의 조작을 여러 방법으로 조합시킨 기술로서 금속 또는 합금의 재결정, 원자의 확산, 상변태를 이용합니다. 이러한 열처리는 각종 기계 부품의 제조 공정 중 필수적인 공정으로 부품에 알맞은 열처리에 의해 기계의 성능 향상과 더불어 수명을 연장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일반 강보다도 특수 용도에 이용되는 합금강들은 열처리의 성패가 제품의 신뢰도를 좌우하기 때문에 매우 신중하고 정확한 처리가 요구됩니다. 어, 예를 들어 금형과 같이 높은 정밀도를 요구하는 부품은 수준 높은 열처리의 기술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열처리를 하기 위해 도면에서 금속이나 합금의 특성을 파악하여 어떤 방법과 어떤 공정으로 열처리를 할 것인가를 고려해야 합니다.
용어에 대한 설명을 보고 싶은 분들은 아하, 그렇구나를 클릭해주세요.
열처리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어떤 열처리 방법을 사용할지를 어떻게 결정해야 할까요?
목적에 따라 선택하면 되지 않을까요?
<laughs> 어, 봉대리님 공부 열심히 해서 오셨군요. 네, 그렇습니다. 목적에 따라서 열처리 방법을 결정하게 됩니다. 어, 열처리의 목적에는 다음과 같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기계적 성질을 향상시키기 위한 목적, 주로 강도, 경도를 부여하기 위한 목적일 경우 담금질 후 내부 응력을 제거할 목적으로 뜨임 처리를 합니다. 두 번째로 기계 가공성을 용이하게 하기 위한 목적, 주로 조직에 연한 성질을 부여하기 위한 목적일 경우 풀림이나 탄화물의 구상화 처리를 합니다. 세 번째로 조직을 안정화하여 변형을 방지할 목적, 다시 말해서 조직을 미세화, 균일화하여 방향성을 없게 하기 위해서는 불림이나 심냉 처리를 합니다. 다음으로 냉간 가공의 영향으로 인한 내부 응력을 제거할 목적일 경우 중간 풀림 및 회복을 사용합니다. 다섯 번째로 제조 후 또는 사용 중에 발생하는 내부 응력을 제거할 목적일 경우 응력 제거 풀림을 합니다.
여섯 번째, 산세 또는 전기 도금 후 외부에서 발생하는 수소에 의한 취화를 적게 하기 위한 목적일 경우 수소 제거 풀림 백오십에서 삼백 도씨로 가열 후 냉각합니다. 일곱 번째, 내식성을 향상시키기 위한 목적일 경우 스테인리스강에 담금질을 합니다. 여덟 번째, 자성을 향상시키기 위한 목적일 경우 규소 강판에 풀림을 사용합니다. 마지막으로 표면을 경화시키기 위한 목적일 경우 침탄 처리, 질화 처리, 고주파 담금질, 화염 담금질, 금속 침투법 등을 사용합니다.
이러한 열처리는 금속의 특성, 즉 화학 조성과 용도에 따라서 처리 방법이 결정되겠는데요.
그렇지. 이제 하나를 공부하면 열을 아는구먼. <laughs>
여기서 잠깐! 앞서 살펴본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볼까요? 왼쪽 항목과 오른쪽 항목을 알맞은 것끼리 연결해 보세요.
스터디 오기 전에 잠깐 살펴보니 아, 열처리 종류가 정말 많더라고요. 열처리 종류별로 각각 어떤 특징이 있는지 간단하게 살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집념 씨 말처럼 열처리 종류는 정말 많아요. 어, 오늘 우리는 크게 계단 열처리, 항온 열처리, 표면 경화법, 기타 표면 경화법으로 나누어서 간단히 그 특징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계단 열 처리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계단 열 처리에는 담금질, 떼임, 풀림, 불림이 있습니다. 담금질은 기계적 성질, 즉 강도와 경도를 증가시키기 위하여 상변태점보다 높은 온도로 일정 시간 가열한 후 물이나 기름 중에 급냉시킨 열 조작을 말합니다. 떼임은 담금질한 후 내부 응력을 제거하고 인성을 증가시키기 위하여 적당한 온도로 재가열하여 선행하는 열 조작을 말합니다. 그림에서 좌측에 보이는 도식은 담금질의 온도 상태를 나타낸 것으로 승온은 연속 가열 구간으로 에이 원 변태점, 즉 칠백이십칠 도씨 이상에서 삼십에서 오십 도씨 높게 한 후 급냉하는 것이고, 우측에 보이는 도식은 떼임의 온도 상태를 나타낸 것으로 승온은 에이 원 변태점 이하 온도, 즉 오백에서 육백 도씨로 가열 후 비교적 선행하는 도식입니다. 풀림은 단조, 주조, 기계 가공에서 생긴 내부 응력 제거, 열처리에 의해 경화된 재료 및 가공 경화된 재료의 연화를 목적으로 상변태점보다 높은 온도로 일정 시간 가열한 후 노중에 냉각하여 선행시킨 열 조작을 말합니다. 마지막으로 불림은 가공의 영향을 제거하고 결정립을 미세화하여 기계적 성질을 향상시키며 조직 표준 상태로 하기 위하여 상변태점보다 높은 온도로 일정 시간 가열한 공기 중에 냉각하여 선행시킨 열 조작을 말합니다. 그림은 풀림과 불림의 온도 상태를 나타낸 것으로 에이 원 변태 이상으로 연속 가열한 후 냉각하는 것으로 풀림은 노안에서 선행하고 불림은 공기 중에 선행하여 필요한 성질을 얻는 그래프입니다.
항온 열처리는 시료를 가열하여 염역 중에서 냉각 도중 특정 온도에서 일정 시간 유지 후 변태시켜 담금질 변형 및 균형을 방지할 수 있는 열처리를 말하며 항온 변태 곡선, 즉 티티티 곡선을 이용합니다. 티티티는 time, 시간, temperature, 온도, transformation, 변태의 약자로 S곡선이라고도 합니다. 항온 변태 및 조직의 변화를 시간에 따라서 그림으로 나타낸 상태도를 말합니다. 항온 열처리에는 austempering, martempering, marquenching 등이 있습니다. 먼저 austemparing은 오스테나이트 상태로부터 강을 마르텐사이트 스타트 변태점에서 사백오십 도씨 사이를 염역 중에 항온 유지 후 냉각하여 점성이 큰 베이나이트 조직을 얻는 방법입니다. 앞서 살펴본 계단 열처리 방법 중 점성을 높여주기 위한 뜨임, 즉 tempering이 필요하지 않는 방법이며 크랙이나 변형이 생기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martempering은 오스테나이트로부터 마르텐사이트 스타트 변태점에서 마르텐사이트 피니시 변태점 사이를 염역 중에 항온 유지 후 냉각하는 방법으로 마텐자이트와 베이나이트의 혼합된 조직을 얻을 수 있고 담금질 균열 및 변형 방지에 매우 유효합니다.
세 번째, 마퀸층은 오스테나이트로부터 엠에스 점 이상의 온도로 담금질하여 일정 시간 항온 유지 후 공랭한 후 띠임 처리를 하는 방법으로 담금질에 의한 변형 및 균열이 적은 마텐자이트의 조직을 갖는 방법을 말합니다. 담금질 균열, 변형이 적기 때문에 복잡한 부품의 열처리에 적당합니다. 자, 이번에는 표면 경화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표면 경화법은 크게 화학적인 방법과 물리적인 방법으로 나누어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화학적인 방법부터 살펴볼까요? 화학적인 방법에는 침탄법, 질화법, 시안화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침탄법은 저탄소강에 탄소를 침투시켜 표면 경도를 증가하게 하는 방법을 말합니다. 두 번째, 질화법은 중탄소강을 암모니아 기류에서 장시간 가열하면 질소를 흡수하여 표면 경도가 높은 질화층이 형성되는 방법을 말합니다. 세 번째, 시안화법은 청화법이라고도 하는데 시안화 나트륨, 시안화 칼륨의 침탄제와 염화나트륨, 염화칼륨, 염화칼슘 등의 염화물 및 탄화염을 첨가하여 탄소와 질소를 동시에 침투시켜 표면을 경화하는 방법을 말합니다. 표면 경화법의 물리적인 방법에는 화염 경화법과 고주파 경화법이 있습니다. 화염 경화법은 산소 아세틸렌 화염으로 개수가 적거나 대형 가공물 등의 표면을 경화하는 방법을 말합니다. 고주파 경화법은 전기적인 열 에너지를 이용하여 짧은 시간에 표면 열 처리를 하는 방법으로 복잡한 형상이거나 대량 생산에 적합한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기타 표면 경화법에는 금속 침투법, 도금법, hard facing, short pinning 등이 있으며 금속 침투법에는 세부적으로 chromizing, bromizing, siliconizing, ceradizing, calorizing 등이 있습니다.
우와, 열처리 종류가 정말 많군요. 다 기억할 수 있을는지 모르겠어요.
봉대리님, 그럼 우리 간단한 퀴즈 하나 풀어볼까요?
어떤 퀴즈요, 대리님?
왼쪽 항목을 옮겨서 오른쪽 빈칸에 알맞은 자리에 넣어보세요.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네요. 어, 제가 오늘 여러분과의 스터디를 위해서 준비해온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살펴본 내용과 관련해서 다음 자료를 참고하면 도움이 될 거예요. 특히 첫 번째와 두 번째 자료의 경우 열처리의 기본 내용 정리가 잘 돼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스터디에 열심히 참여를 했는지 오늘 학습 내용과 관련한 문제를 풀어보면서 확인해 볼까요?
지금까지 살펴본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번 차시는 모듈 일, 열처리 개요의 첫 차시로 열처리의 정의와 목적 및 종류에 대해 살펴보셨습니다. 다음 차시는 모듈 일의 두 번째 차시로 철강의 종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